70만원만 빌려주세요. 7월 5일날 무조건 갚겠습니다. 70만원만 빌려주세요. 7월 5일날 정말 갚겠습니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70만원만 빌려주세요. 정말로 갚겠습니다. 진짜 7월 5일날 무조건 갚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70만원만 빌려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70만원만 빌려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70만원 빌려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어떤 계획으로 갚냐면 7월 5일날 돈이 나와요. 그거를 전액 드립니다. 이거 지금 보면은 94,000원 지금 나오고, 그 다음에 53만원 지금 갱신, 이거 나오면 청산되고, 카카오에 후원 받은 거 43,000원이랑 그리고 96,000원 받으면 됩니다. 정말 정말 나옵니다. 돈이. 7월 5일날 무조건 갚겠습니다. 진짜 제발. 아니 무슨 15만원이에요 어범님. 지금 자꾸 선동하지 마세요 옆에서. 아 짜증나 죽겠어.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진짜. 이자 1% 드릴게요. 70만원만 빌려주세요. 아 진짜 다 갚습니다. 진짜, 진짜 다 갚을게요. 진짜 7월 5일날 다 갚을게요. 제가 정말로 갚겠습니다. 진짜 돈이 있어요. 정말. 투네이션 정산되면 제발 진짜 갚겠습니다. 코인 같은 거 안 해요 진짜. 손 뗐어요 진짜. 진짜 손 뗐습니다. 진짜 아무것도 안 합니다 진짜. 보냈어요? 안 왔어요. 안 왔어. 아니야 아니야. 592원밖에 없어요. 그게 제가 코인을 하다가 돈을 빌렸는데 다 잃어버려가지고 100만원 빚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 당장 돌려드려야 되는데 어디 가서 대출도 못 받는 상황이고 일도 못하는 상황이라서 지금 당장 지금 갚아야 돼서 지금 제가 돈이 7월 5일날 정산이 나오는데 지금 당장 갚아야 돼서 지금 70만원만 빌려주시면 정말로 진짜 정말로 정말로 진짜 다 갚겠습니다. 일은 아 이거 좀 계속 보여주면 좀 근데 이게 다리가 좀 안 좋아서 이게 여기부터 여기까지 아킬레스를 이제 끊어가지고 이거를 계속 이렇게 사람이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갑작스럽게 움직여가지고 아킬레스건이 뚝 끊어져서.
공화님이 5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알았어.
고이라 심심한데 돌카스나 좀 해봐라.
아, 공항님 진짜. 아니 잠깐만. 공항님, 아니 쿠키 말고 진짜 제발 진짜 빌려주시면 안 돼요 진짜. 아니 제가 진짜 7월 5일날 무조건 갚을게요 진짜. 아, 진짜. 아니 정말 진짜 진짜 그냥 7월 5일 되자마자 진짜 갚을게요 진짜. 그냥 아니 진짜. 아, 한 번만 봐주세요 진짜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아, 7월 5일날 무조건 갚겠습니다 진짜. 한 번만 빌려주세요. 아. 아니면 아 진짜 바이낸스 5만원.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정신 차려 제발 정신 차려. 블랙 일단 2019년 12월에 걸린 거 풀어드렸습니다. 잠시만요. 아이 씨발 노무현 올리는 새끼 넌 차단이다. 아니야, 아니 쿠키를 주면 안 돼요.
행신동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쿠키를 주면 안 돼요.
쿠키로 드리면 안 돼요.
예, 그러면 정산까지 또 기다려야 돼요. 아니 차용증이 근데 민증을 달라는데 제가 민증을 그거 까도 되는 거예요 그게?
간절해 보이면 빌려주려 했는데 네 신빵도 대충하고 안 되겠다.
예, 아니 제 천연이 그 송금을
점점점.
아, 그 송금 하실 때 그 상대방 이름을 보셔야죠. 아니 그걸 그냥 보내시면 어떡해. 공항님 100개 감사하는데. 아니 지금 쿠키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바로 줘야 된다니까. 정산이 안 돼서. 아니 정산을 해야 된다니까. 정산이 안 돼서 지금 바로 지금 돈을 빌려줄 돈을 바로 줘야 되는데 지금 그게 지금 이게 쿠키를 받을 때가 아닌데 지금. 아 진짜 감사합니다.
고아리 형, 고아리 형, 솔직히 이상하지 않아?
아, 이렇게 감사합니다.
빌려주는 사람이 뭐 큰 걸 바라는 것도 아니고 갚겠다는 의지만 확인해보겠다고 차용증 써달라는데 그거 하나를 못해줘? 은행에서 70 빌리려면 떼야 할 서류가 몇 갠데?
아니 근데 개인한테 개인정보를 주면 그
씨발 근데 돈 빌리는 이런 막장짓 해도 왜 인간이 재미가 없냐. 그냥 방송 접고 길바닥에서 삐지라도 줍고 다녀라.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재미없다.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이거 바로 김장님한테 드리고 무조건 7월 5일날 무조건 갚겠습니다. 제가 정말 감사합니다.
할머니 팔면 70 나올 텐데 파는 거 어떤가요?
무조건 진짜 무조건 갚겠습니다 진짜. 근데 아 5만원만 바이낸스 하면
안녕, 나는 올해 9살 초등학교 2학년 군침이야.
100만원 따지 않나?
군침이 싹도노. 오늘 알아 볼방송이는.
농담이고. 저 일단 잠깐만 돈 좀 갖고 올게요, 님들. 김장님한테. 저 잠깐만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 님들. 아, 바이낸스 성공 안 해요. 안 합니다, 진짜. 아, 나왔어. 얘들아, 근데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어차피 70만원이 들어오잖아. 그래서 내가 20만원, 아니 50만원은 갖고 20만원 일단 K뱅크에 넣어놨거든? 이걸로 일단 125배 마진만 잘하면 오늘 다 갚을 수 있는 거잖아. 아니? 안 왔어. 근데 어차피 쇼타면은 다 먹거든? <clears throat> 아, 좀 기다려봐. 아니, 125배 하면은 5분 만에 갚을 수 있어. 20만원인데, 어? 125배로 5%만 먹어도 진짜 금방 갚아요. 아, 김장님, 아, 진짜. 갚는다니까. 누가 안 갚는데? 아, 50 드렸잖아. 어? 원래 20, 어? 70만원 그거 다 마진하려고 했는데. 아, 진짜. 교차 배수 125배.
하였습니다.
좆됐네. 미안하다, 공하나.
계좌번호 불러주시면 보내드릴 테니 따면 저한테 갚으실?
<laughs> 다 털렸어. <laughs> 75배 땡겼어. 75배 다 털렸다. 다 끌었어. <laughs> 바로 청산당했어, 씨발. <laughs> 아, 안 되네, 이게. <laughs> 아, 씨발, 야, 이거 뭐야. 아니, 내가 롱 쳤더니 왜 이래. 아니, 내가 롱 쳤더니 그냥 고꾸라지네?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뭐 어쨌든 오늘 진짜, 70만원 진짜 빌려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clears throat> 내년에, 아니, 다다음 달에 꼭 갚겠습니다. 7월 5일 날에 돈 나오니까. 아유, 내년이 아니라 다음 달에 갚아요. 7월 5일 날에 확실하게 갚습니다. 예? 하, 진짜. 내가 솔직히 말을 하면은 존나 후회돼. 어? 준식이가 같이 롤드컵, 해설을 또 하자 하고 있을 때 나는 진짜 가고 싶었는데 할머니는 죽어도 안 된대 진짜. 어?
솔직히 이건 존나 미안해서 그것도 준식이가 그렇게 해요. 같이 하자고 하면은 솔직히 나는 아니 준식이가 부르면은 무조건 가지. 근데 그리고 나는 골문이한테 지금 아무 감정도 없어요. 막 나쁜 감정 하나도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은 이렇게 오래 시간 지났는데 아직도 그러면은 소인배지. 안 그러겠어? 문제한테는 미안하죠. 아니, 미안하지 않으면 이상한 거지. 뭐 할 말도 없고 뭐 남자 쪽에서도 내가 굳이 언급해 주는 걸 더 싫어할 것 같아서 저도 이제 더 이상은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아니 치민이는 미안할 게 뭐가 있어? 어? 아니 솔직히 따지고 보면 치민이 이 자식 내가 전구면서 시청자랑 싸울 때 돈 100만 원 넘게 빨아 먹었으면 보답이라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놈 지금 심지어 치민이 내가 롤방송할 때 박일산으로 와가지고 박박 긁던 놈이었어. 내가 나중에 박일산이 너무 긁어가지고 블랙했더니만 이게 치민이가 갑자기 본키로 와가지고 로키로키로 와가지고 고일이 형 나 블랙 좀 풀어줘 이러는 거야. 뭐 부캐짓은 나도 하긴 했지만 치민이한테 뭐 미안할 게 뭐가 있냐 이거지 내 말은.
카카오의 영광이 쓰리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화이팅.
가고일 화이팅!